안녕하세요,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읍내동 프라임빌 일 점 오 룸 구경하기. 자, 여기가 읍내동의 프라임빌입니다. 일 점 오 룸. 신발장 상당히 넓죠. <clears throat> 이쪽이 네, 방이고요. 네, 방이 상당히 넓죠. 방이 한 사 평 이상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네, 방 겸 거실이죠. 네, 여기도 상당히 넓죠. 보신 것처럼 상당히 넓은 읍내동 프라임빌 미니투룸입니다. 네, 싱크대도 상당히 공간 넓고요. 음, 이쪽이 네, 어, 욕실도 상당히 넓죠. 네, 욕실도 넓은 네, 프라임빌, 그리고 발코니, 네, 발코니 모습이고, 이게 남향이라서 해도 상당히 잘 들어오네요. 네, 읍내동 프라임빌 일 점 오 룸 구경이었습니다. 또 만나요. 바이바이.